안녕하세요, 야옹이 삼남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요 제품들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이게 뭐냐 하면 덴탈 트릿이라는 그런 뭐 간식류인데, 고양이들 치아 건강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제품인데요. 너무 건강한 상태라서 다행이지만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되겠죠? 그래서 저희 야옹이들의 치아 건강을 위해서 덴탈 트릿을 구매를 하게 됐는데, 요게 지금 세 가지가 다 맛이 달라요. 여집사가 요렇게 생긴 봉지로 된 세 가지 구입을 했는데 박스에 온 게 왔어요. 그러니까 잘못 구매를 한 거죠. 연어맛 덴탈 트릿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치킨맛 덴탈 트릿. 호두 이게 뭐야? 벌써 니 건지 아니? 요거는 tuna 참치맛 덴탈 트릿 맞죠? 다 하나씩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까요? Go go! 치킨맛 덴탈 트릿부터 한번 잘 먹는지 기호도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먹자. 아니 이게 근데 잘못 시켜서 온 거긴 한데, 통에 든 게 완전 괜찮은데? 딱 깔끔하고 보관하기도 좋고 잘못 시키길 잘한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안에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호두, 이게 뭐야? 치킨 맛. 치킨 맛이에요. 호두? 코? 어이짜. 지금 단풍이가 화장실 갔다가. 단풍이, 자, 단풍아. 코. 옳지. 가을이도 가라, 여기 가라. 자, 자, 코. 옳지. 역시 치킨 맛은 다 잘 먹는군. 얘는 걱정하지 않았어. 다 잘 먹을 것 같았어. 그러면 그 다음은 요 연어 맛 요걸 한번 해볼게요. 단풍이 미쳤죠? 난리 났죠 지금? 일로 와. 자, 연어 맛도 이렇게 여기 딱 열면 이렇게 되죠? 우리 단풍이는 연어 맛도 잘 먹을 것 같은데, 자, 요거 연어 맛. 손, 옳지. 역시 잘 먹는군. 너 씹고 삼키는 거니? 가라. 다리, 코, 옳지. 오, 가을이도 연어맛 잘 먹네. 쟤는 화장실에서 몇 분을 있는 거야 도대체? 어? 지금 호두가 화장실 갔는데, 아니 애들 갑자기 우리 이거 영상 찍으려니까 다 화장실 타기 시작됐어. 한 마리씩 다 가고 있네. 호두 빨리 와. 호두 빨리 와. 쫑쫑쫑 빨리 와. 호두도? 호두? 코?
호두가 원래 진짜 잘 안 먹는데. 까다로운데 원래.
단풍이 아직 손 달라 안 했는데? <laughs> 단풍이 손! 옳지! 손 가기 전부터 손부터 주려고 그래. 빨리 먹고 싶어요. 자, 그래서 아니 연어 맛도 잘 먹는데? 확실히 치킨보다 먹는 속도가 느리긴 한데 그래도 남겼네요. 자, 잔반 처리. 확실히 호두는 치킨 러버야. 냄새도 닭고기 냄새가 들어갔죠? 닭고기인 거 어떻게 알고? 한번 다 닭고기 하나 더 줄게요. 호두는 하나도 안 먹었으니까. 닭고기 확실히 먹는 속도가 달라. 와, 닭고기 벌써 다 먹었어. 자, 그 다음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투나 참치 맛 덴탈트릿입니다. 참이 갈! 네, 가라! 갈! 코. 내가 볼 때 가을이는 참치를 제일 좋아해. 이거 봐. 코 하는 것도 아까보다 더 적극적으로 갖다 댔어. 더 먹었어, 이거 봐.
잘 먹는다 이거 되게.
참치를 되게 좋아한다. 자, 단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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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파이브, 하이고. <laughs> 호두도 한번 줘볼게. 호두. 우리 닭고기 러버 호두. 참치 잘 먹을지. 자, 호두. 코. 자. 와, 가을이 난리 난 거 봐. 참치 엄청 좋아한다고 얘. 호두. 호두 여기, 호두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짬처리 고. 짬처리 고. 짬처리 고. 이것도 좀 남기네.
그러니까 닭고기가 아닌 것들은 가루를 굳이 먹진 않네.
자, 이래서 오늘 요렇게 세 가지 제품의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요. 이거 맛을 떠나서 요 덴탈트릿이 좀 그래도 애들이 잘 먹는 것 같아요. 저희가 예전에도 덴탈트릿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간식의 맛을 줬었는데 잘 안 먹었거든요. 요 제품 자체가 좀 기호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하지만 그래도 역시나 세 가지 양이를 봤을 때 제일 잘 먹은 것은 요 치킨 제일 잘 먹은 것 같고요. 이게 1위.
참치가 그래도 그 다음으로 제일 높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연어가 제일 마지막인 것 같아요. 그래서 1등, 2등, 3등. 근데 오늘 되게 만족스러운 게 다 잘 먹는 것 같아서 앞으로도 계속 이걸로 저희가 가끔씩 아이들의 치아 건강을 위해서 간식을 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덴탈트릿 혹시 이런 애기들 치아 건강에 필요한 걸 찾고 계신다면 한 번쯤 생각해봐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덴탈트릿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확실히 되게 잘 먹는다.
단풍? 손? 알았어, 자, 알았어. 어디야?
하이파이브 해주시죠.
단풍이 하이파이브도? 단풍? 단풍? 하이파이브! 아이고! <laughs>